용의 눈으로 봐라.
내가 직접 나서겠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위치 변환 완료.
제대로 하고 싶으면 직접 해야 한다니까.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이제 좀 낫네.
용의 징표를 남기지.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치유의 물결, 가동.
진짜 공들였는데.
놈들을 찾았다.
예, 적이다. 보이지 않는 것을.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왔어요. 공격력 증폭.
금방 올게. 이따 봐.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비트에 몸을 맡겨라.
거점을 잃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모두 내게 합류해라.
冻住，不许走！
곧 올게.
용의 징표를
갈래.
제가 돌봐드리죠.
바짝 태워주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고마운 줄 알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이번엔 실패하지 않게.
위치 변환.
적이 절 공격해요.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적 출현. 모두 나한테 모여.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우리 다시 싸워요.
난 갈래. 곧 올게.
고마워.
어디 이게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치유의 물결. 절 믿으세요.
날 막아보시지.
열이 머리 끝까지 징표를 남겼다.
어디가 아프세요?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제가 여기 있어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봐라.
바짝 태워주지. 적을 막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내 안의 용 꿈틀대.
마음이 좀 편하네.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제가 함께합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다시 일해야지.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힘을 제대로.
의사가 필요한가요?
열기를 못 버티겠으면 내 앞에서 비켜.
Lo siento. 바짝 태워주지.
아직 여기 있어요.
내가 직접 나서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기 놈들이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열 좀 올려볼까?
잘했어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용이 눈을 뜬다. 징표를 남겼다.
치료 좀 해줘.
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좋아, 좋아. 저기 놈들이다.
다시 가볼까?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위치 변환 완료. 곧 올게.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보이지 않는 번개처럼 내리쳐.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전투는 계속됩니다.
이엠피 발사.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적을 쫓아주세요. 날 마...
남은 시간 육십 초.
난 갈래.
고고열 환영탁.
내가 널 데리고 다니는 데는 다 이유가 있.
의사가 필요한가요?
징표를 남겼다.
일단 시동 걸리면 아무도 못 막아.
시간 딱 맞췄어. 시간 다 잡았다.
우리
남은 시간 삼십 초.
엄살 부리지 마.
저기 벼랑 끝에 몰렸어. 살짝 밀치기만 하면 끝이야.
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남은 시간 십 초.
조금만 더 계속 방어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치료.
추가 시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잠깐 눈이나 붙여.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적을 포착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용의 징표를 남 진짜 적들을 뭉쳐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승리.